오, 이제 좀 더 묵직한 그런 한 방을 좀 기대해 볼 수 있겠고요.
그렇죠.
네.
자, 여지민 선수가 먼저 입장하고 있습니다.
네.
어, 오부에서는 유일한 어, 중량급이네요.
네.
자,
자, 계속해서 아마추어 룰로 경기가 진행이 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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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어느덧 오십 번째 경기.
자, 네.
네.
자, 경기 시작됐습니다.
아, 스탠스는 반대.
네. 오!
오우.
자, 뒷손 한번 박아주는 여지민.
오, 바디킥.
네.
자, 킥으로 쫓,
오!
와.
오. 아, 두 선수 킥펀치
네.
그러니까요.
콤비네이션 주고받고 있습니다.
와, 바디.
이야, 바디 잘 섞고 저거요.
네. 오, 김현준의 바디킥 돌려주는 여지민 선수였고요.
오호.
오!
오, 자,
오, 스트레이트 좋았습니다.
안면에 들어갔어요.
여지민의 네, 들어갔습니다. 어우, 자, 다시
와.
자, 지금도.
한번. 어우, 자, 여지민.
야, 명중률 좋은데요?
네.
그렇습니다.
살짝 김현준 선수 흔들렸습니다.
네. 자, 많이 들어갑니다.
네. 어우, 김현준 선수는 조금 더 속여주는 동작들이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요.
음.
지금 너무 정직하게 들어가다 몇 대 맞았습니다.
네.
오우, 자.
와.
네. 자, 클린치에서 여지민 선수 일단 케이지에 몰아넣고요.
네.
자, 계속해서 클린치 파이팅 이어지고 있습니다.
네.
아, 여지민 선수 takedown 시도 한번 해봤, 해봤고요. 자, 어, 계속해서 바디 주고받고 있는 양 선수고요.
아, 돌려내는 게 쉽지 않아요.
네, 어우, 자, 떨어지면서 펀치 공격 여지민.
바디!
어우, 자, 김현준의 바, 오!
오!
와! 세게
들어갔어요!
오, 자,
들어갔어요!
들어갔습니다.
네, 자, 안면이 네, 들릴 정도로 큰 펀치 공격이 들어갔습니다.
니킥까지. 네!
자, 여지민
오.
자, 충격 있을 텐데요.
데미지가 좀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어떻게든 일단 클린치로 회복을 해야 될 텐데요.
네.
자, 로우 블로우 호소하지만 인정이 됐네요.
네. 네, low blow 공격이 있었습니다.
네.
<laughs> 김대한의 저주죠. 네, 김대한 해설위원님께서
네.
보고 있지도 않아요.
죄송합니다.
네.
제가 지금 이거 배달의 민족 주문이,
<laughs>
아, 가족이 우선이죠.
야, 아, 지금 제가 좀 아까 거의
네.
네.
소름이 돋는 게 대구 주소로 시킨 줄 알았어요. 나 지금, 나, 나 진짜 지금,
아, 진짜.
피곤하시군요.
아, 완전 소름 돋았는데, 와, 진짜 혼날지 했는 줄 알았는데
아, 진짜 형수님한테 혼날 뻔. <laughs>
음.
아니었어요.
아, 다행이네요.
지금 남의 그 고환을 걱정할 때가 아니라 <laughs> 제 거취를 걱정할 때였거든요.
네. 집에 딱 돌아갔는데 웬 여행 가방이 앞에 딱
아, 짜장면 하나 잘못 시켰다고?
<laughs>
<laughs>
비, 집 비밀번호를 눌렀는데 안 열려.
오.
삐삐 삐삐 틀린 번호야.
왜냐면 시켜달라고 했는데 왜 안 왔어? 왜 안 와 여보? 했는데 대구 그 제가 어제 묵은 호텔에 또 이거 왜 안 갖고 가십니까?
네.
이거 이게 같이 오면
여, 여보, 지금 나 짜장면 들고 서울 올라가고 있어.
어.
조금만 기다려.
<laughs> 그렇죠.
네, 죄송합니다, 여러분.
죄송합니다. 그 상황이 될 뻔해서.
네, 저희들 꽁트였고요.
자, 예, 자, 로우 블로우.
자, 지금 로우 블로우 상황이기 때문에 꽁트가 필요했습니다.
네.
네,
왜냐면 또 여기서 회복이 안 되면 이두리를 투입해야 되거든요.
이두리 해설위원의 네, 하프타임 쇼.
그러다 보니까 <laughs> 저
네,
약간 좋아하는 것 같은데요, 이제?
그렇죠. <laughs> 자, 어, 회복됐기 때문에
<laughs> 어, 다행입니다.
네, 한결 편안해진 표정으로.
다행히 이두리 위원님의 손놀림은 못 봤고요.
그러니까요.
네, 어우, 자, 김현준.
자, 갑니다. 오오오 오
오! 자, 불 붙었어요.
오,
우와
오오오오, 빠졌습니다.
오, 자, 크게 들어갔습니다.
그쵸? 자, 또!
오, 또 맞췄습니다.
오!
오, 밀립니다.
흔들렸어요.
오, 자, 네,
와, 여지민 좀 많이 맞았거든요.
살짝 그록이 온 것 같았는데?
여지민 위기입니다. 위기.
예.
예, 여지민 그러기 왔어요.
다리 풀려 보였거든요?
네.
네.
자, 일단 최대한 좀 클린치에서 시간을 좀 벌어야 되는데요.
예, 근데 이 상황에서 이제 로우 블로우가 나왔거든요, 약간.
여지민 선수. 오, takedown!
예, 오오오오오.
어이구, 어깨, 어깨 조심해야죠.
오,
오!
우와.
일어나는 과정에서 많이 맞았어요.
오! 와, 여지민 선수. 와, 그 기회를 또 잡네요. 자, body knee kick.
자, 로우 블로우 조심해야죠.
네.
아까 딱 이 자세였거든요.
네. 자, 다시 다리 잡고, 오, 안면 잡고 끌고 있는 김현준.
어, 뭐?
네.
자, 네, 시간이 많지 않습니다.
네.
Knee kick.
자, 계속해서 클린치 공방.
아.
네.
야, 그래도 회복을 좀 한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니까요.
네.
아까, 어, 다시 한번, 어, 아이고, 아이고.
끝나는 줄 알았는데, 오!
오.
어깨.
아이고.
오. 자, 이렇게 일 라운드 종료가 됐습니다.
몸이 좀 다 붙지 않은 상태에서 패기 있게 후리기를 하다 보니까 조금 어깨 같은데 위태위태한 장면들이 좀
네. 네.
음,
나오고요.
네.
그러니까요.
오. 아, 김현준의 어떤 펀치 각이 어, 장, 정말 매섭습니다.
네.
이 여지민 선수 안면에 굉장히 위협적인 주먹들이 몇, 몇 개 연속으로
음,
네.
들어갔거든요. 아, 근데 여지민 선수도 굉장히 노련한 게 또 맞자마자 클린치하면서 이제 회복하고 시간을 벌고 또 takedown까지 성공시키고 상대 선수가 일어나는 순간 안면에 pounding을 많이 꽂아 넣었어요.
그쵸. 음,
데미지가 확실히 들어갔는데 잘 위기 극복을 했는데 점수는 확실히 그러면은 또 잃었다고 볼 수 있는 거거든요, 여지민 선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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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쵸.
자, 일단 이 라운드에서 확실한 승부가 나지 않을까 한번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네.
자, 이 라운드 시작됐습니다. 오우, 자, 자, 한 번씩 body kick 주고받았고요.
네.
오우, 오오오, 크게 들으면서 들어갔죠.
자, 김현준, 네, 매섭습니다.
네.
자,
자, 다시 클린치에서 자, 빠져나가는 김현준.
오, 또 들어갑니다.
오우.
오!
자, 다시 안면 좀 데미지가 있을 것 같은데요.
네.
확실히 김현준 선수가 이 펀치 공격이 굉장히 날카롭습니다. 자, 여지민 클린치에서 일단은 takedown 시도하고 있고요. 어, 안목 깊게 잡혔는데요.
네.
자, 김현준 안목 잡고 끌고 있습니다. 아, 다시 클린치로 이어지고 있고요.
딱 knee kick
네.
네.
각이었는데 그죠?
자, 계속해서 클린치 케이지에 몰아넣는 여지민 선수.
음.
자, takedown 시도 여지민.
안 넘어가요.
아, 안 넘어가네요, 이번에는. 자, 다시 오우. 자, 다시 single leg, single leg.
자, 그렇죠.
자, single leg. 아, 버티는 김현준 선수.
버텼습니다.
네.
자, 여지민 선수의 takedown 무위로 돌아갔고 다시 김현준이 케이지로 봅니다.
예.
네. 자, 서로 어, 김현준 일단 클린치에서 계속해서 돌려내고 있는 여지민 선수고요.
오우.
네.
아, 주, 두 선수의 주먹이 굉장히 무거워요. 네, 묵직합니다.
그쵸.
네. 자, 다시 어, 난타전.
오, 서로 빗나갔어요.
와. 아, 김현준.
오! 맞았어요, 맞았어요.
오.
네, 오!
어, 너무 많이
연타
또
맞는데요.
많이 들어갔어요.
들어왔습니다.
네.
자, knee kick 주문이 나오고 있지만 안 나왔고요.
네.
그렇습니다.
자, 다시 케이지 일단 몰아넣는 여지민 선수인데요. 아, 떨어지면 이 김현준 선수의 펀치가 굉장히 길고 각도 까다롭게 나오기 때문에
음,
네.
안면을 굉장히 많이 어, 타격을 받았습니다. 여지민 선수.
맞습니다. 목 잡고.
네. 오, 자, 멀어지면서 다시 펀치.
네.
아, 김현준 펀치 좋습니다. 어, 자, 여지민의 body kick 좋았고요. 자, 일단 여지민은 확실히 붙거나 아니면 확실히 좀 안전한 거리에서 떨어져서 싸울 필요가 있는데요.
그렇죠.
오!
오, 지금도 들어가다 뒷손 들어갔는데요.
어우.
아, 자, 카운터 펀치까지 김현준 굉장히 펀치가
아, low blow.
네.
좋습니다.
네, 인정 안 됐어요.
아, 그렇습니다.
네.
자, 계속해서 밀고요. Takedown 또 노리겠죠. 그렇죠.
자, takedown 시도 여지민, 여지민.
아, 아웃사이드. 아, 네, 백으로 오히려.
아!
어허.
오.
어우.
그렇죠. 여지민 바디.
자, 킥.
자, 마지막이에요.
네.
Knee kick!
오. 자,
난타전!
와, 좋습니다.
클린치에서
야, 여지민 근데 끝까지 버텼습니다.
오.
네! 경기 끝납니다.
네.
네, 굉장히 치열한 명승부였습니다. 네. 아, 과연 공식 판정 결과 어떻게 나올지 한번 기다려 보겠습니다.
와우.
참, 어, 투지들이 어마어마합니다.
네.
네.
아, 이런 명경기 때는 이두리 해설위원이 보너스를 좀,
<laughs> 아, 그렇죠.
왜냐면 이두리 해설위원이 요즘 예, 뭐 재테크로 좀 재, 재미를
아, 그렇죠.
아, 얘기해도 됩니다.
보고 계시기 때문에
왜냐면 본인 에스엔에스에 인증을 했기 때문에.
아, 그래요?
재테크로 네,
그럼, 그럼 모두가 다 볼 수 있는 거니까.
아하, 뭐라고 인증했어요?
네.
저희도 좀 수익이 좋다.
좋다.
네.
네.
어.
그,
자, 김현준 선수의 판정승으로 경기가 마무리가 됐고요. 과연 이두리 해설위원의 보너스가 지급이 될지.
<laughs> 아, 아니라 부족하다.
아, 부족하다. 이 정도는 아니다.
고개를 절레절레.
예, 예.
음.
과연 김현준 선수의 퍼포먼스가 부족했을까요?
네. 네.
이두리 선수의 잔고가 부족한 걸까요?
제가 봤을 때는 마음이 없다.
아하.
네.
잔고는 부족하지 않습니다.
잔고는 네,
어허.
에스엔에스를 보면 알 수 있죠.
잔고는 충분했지만 마음이
아, 그렇군요.
네.
없다.
왜냐면 또 저기 재수 씨가 이미 싹 다 갖고 가셨을 수도 있지 않겠습니까?
네. 네. 네.
그러니까 이두리 의원님의
네.
<laughs> 아, 그럴 수 있죠.
잔고는 이제 비어 있을 수 있거든요.
아, 와, 정말 현실적이다.
스쳐 지나가는, 예, 스쳐 지나가는 계좌.
네. 네.
자, 송원식 관장과 함께 또, 어,
네. 승리 기념 사진을 촬영하고 있고요.
음.
예.
자, 이렇게 저희가 오십 경기까지 마무리가 됐고요.
와, 벌써.
네.
저희는